중고시네요. 아이고, 있는데.
일단 지금 우리 카라반 자체를 황금마차로 바꾸는데 컨셉 자체를 음, 추억의 문방구 플러스 수입과자 코너 이렇게 약간
네. 네. 네.
중간에 좀 약간 걸쳐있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로바마트를 우리가 생각해봤잖아요.
네.
너무 럭셔리한가? 근데 추억의 과자는 아예 다 싫어할 것 같긴 한데.
네. 어, 꼭 아이들만 사 먹는 건 아니니까.
아, 그치.
네. 오월학교에 오는 어른들을 위한 제품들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추억의 과자를 생각해봤고, 그다음에 황금마차는 약간 저는 잘 몰랐는데 군대, 군대에 있는 이동식 피에스니까 이것도 사실은 어, 아이들이 아니라 이런 추억이 있는 어른들을 위한 거잖아요.
그쵸. 이동식 피엑스. 음. 아, 그렇긴 한데 아이들이 오월학교 와가지고 일단 편의점이 너무 멀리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조금 입이 심심할 때 과자를 찾아서 이거를 조금 해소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음, 어른들도 좋아하면 좋겠죠?
네. 네. 그럼 진짜 제품 선택을 신중하게 해야겠네요. 아이와 어른들이 다 좋아할 수 있는데
아, 그쵸. 너무 또 많으면 안 돼.
많으면 안 되고.
응. 정말 아, 딱 임팩트 있는 열 개 미만으로 그냥 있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아이들이 좀 재미있게 운동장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추억의 장난감.
아, 음.
간단한 거. 네, 그거랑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 오시는 손님들이 밤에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들.
아, 그쵸. 주전부리.
네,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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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지금 언박싱을 해볼 겁니다.
무슨 언박싱이죠? 뭘 열어볼 건데요?
아, 기다려보세요.
어,
우리 오월학교에서 카라반 있죠, 카라반.
네.
카라반을 슈퍼로 만들 거예요.
와!
슈퍼! 와우!
슈퍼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그 안에 들어가는 과자를 샀어요. 과자를. 우리 같이 과자 한번 볼까요? 어떤 건지?
저, 네?
과자를 어떤 거를 샀는지 유리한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유리의 반응을 같이 한번 보시죠.
보시죠.
빰빰빰빰빰빰.
엄마는 하지 마? 그럼 엄마는 옆에 있을게.
아니야, 엄마 생각할 수 있어.
엄마는 하지 말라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제 칼로 열어볼 겁니까?
네네네. 자, 첫 번째 과자입니다. 첫 번째 과자 해볼게요.
오.
자, 첫 번째 과자. 과연 유리가 좋아하는 과자일까요? 아닐까요?
보자, 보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와, 보자.
유리가 열어봐, 유리가 열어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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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뭘까? 아니, 과자 한 박스네.
아니, 유리가 좋아하는
팝콘이 있네요.
팝콘 아니에요, 이거. 이름 뻥이요요, 뻥이요.
아이고,
<laughs> 어때요?
이름이 뭐라고요?
뻥.
뻥이요? 좋았어요.
뻥이요.
그러면 자, 유리 뻥이요 먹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음. 어, 아빠 뻥이랑 뻥. 뻥, 음, 뻥이야.
어, 막 그 뻥이야 맞아.
뻥.
뻥이요.
뻥이요.
뻥이요 한번.
<laughs> 뻥이에요, 뻥, 뻥이요.
뻥이요? 자, 채유 뻥이요 먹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한번 열어보.
아, 한번 열어볼게. 자, 한번 먹어보세요. 옴. 음.
피디가 먹는다니.
아니 아니 먹어봐.
음.
채율 어때요?
응?
먹어보니까. 얘는 합격?
버터 맛이 나는데요?
버터 맛 좀 나고.
합격?
합격!
어떤가요?
합격? 몇 점?
한 구십 점?
어, 구십 점.
몇 점 만점에 구십 점이 천 점 만점에 구십 점이에요?
엄마!
자, 두 번째 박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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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과연 얘는 어떤 과자일까요?
응. 어떤 과자였고요? 음, 딱 봐도 아이스크림 같은데?
어, 아이스크림이면 녹지 않았을까요?
어, 이거 택배 배송이야?
아, 그럼 자, 두 번째 과자.
응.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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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와! 이거 알아, 유라?
근데 이게 뭐야? 한번 열어보서 먹어봅시다.
자, 그러면 어떤 과자를 먹어볼까요? 초코맛 있고 바닐라 있는데.
바닐라가 더 맛있을 것 같아.
유리는 초코맛을 좋아하지 않아요?
어, 나 그냥 그 바닐라가 좋은 것 같아.
두 번째 과자. 아, 좋아요. 유리가 두 번째는 바닐라를 먹어본다고 했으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이거 아빠 엄청 좋아하는 과자예요.
배식인가요? <laughs> 음!
음, 맛있지?
음, 맛있네요. 근데 유리는 초코 맛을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이 과자의 이름은?
코카스.
로아커.
로아커.
음, 어때? 맛있어요?
응, 로아커. 근데 이거, 근데 요걸로 비슷한 이거 편의점에 잘 있는데.
하나 더 줄까요? 아, 맞아 맞아. 유라, 초코맛도 하나 줄까요?
이거, 이거 더 너무 맛있어.
어, 바닐라 맛이.
<laughs> 아, 하나씩만.
음.
우리 먹을 게 너무 많아.
응.
음.
맛있어요?
응.
그러면 이거는 몇 점?
합격? 합격?
백 점!
백 점! <laughs>
자, 세 번째 과자입니다. 우리 세 번째 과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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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어, 얘, 어? 이거, 이거 어디 프링글스 아니야? 이거 프링글스 아저씨 모양인데?
힌트가 있었나요?
프리스, 프링글스, 프링글스를. 맞네! 나를 감히 속여.
빠밤! 세 번째 과자
빠방!
근, 근데 요건 왜 짠맛으로 샀어?
프링글스.
난 짠 거 줬어.
유리는 치즈 맛을 좋아하나요?
네.
이건 양파 맛이네요.
자, 한번.
양파맛 원래 짜.
다 양파 맛이에요?
네.
어, 다 양.
다 양파 맛이에요?
<laughs> 아! 채율 자랑해야지. 채율 오늘 이 빠졌습니다.
아래 앞니가 빠졌어요. <laughs>
와. 자, 한번 먹어볼까요?
배식인가요? <laughs>
짜!
음!
음! 음, 맛있다.
좀 짭니다.
프링글스는 원래, 프링글스는 원래 좀 짜요.
프링글스는 좀 짭니다. 그래서 유리는 프링글스 치즈 맛을 좋아해요. 근데 좀 덜 짜요.
술안주로 딱이죠?
<laughs>
<laughs>
음.
맛있어요?
음.
난 그만 먹어요.
<laughs> 한 개만요.
자, 이제 프링글스는 몇 점이에요?
어, 하나. 점수 얘기 안 했어요. 하나.
근데 과자에 왜 점수 매겨요?
유리의 입맛을 보는 거죠.
음.
저 이거는 몇 점이야?
칠 점.
칠 점? 칠십 점이 아니고?
짜서, 짜서 지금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래서 칠 점입니다.
네.
근데 유리 원래 프링글스 좋아했잖아요.
원래는 백 점 해야 되는데 칠 점으로.
떨어졌어요?
네.
유리가 좋아하는 건 치즈 맛이라고 얘기했죠? 노란 색깔. <laughs>
자, 새로운 과자입니다.
요건 뭐지?
어, 우리가 엄마가 좋아하는 과자를
짜잔!
우리 엄마가 좋아하던 과자를 나왔네요.
오징어 땅콩이네요.
우리 엄마가 좋아하던 그 따, 오징어 땅콩.
<laughs> 엄마는 오징어를 좋아하죠. <laughs>
그래서 오징어 땅콩
<laughs> 엄마는 맥주를 좋아하니까 오징어 땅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유리 이거 먹어본 적 있어요? 오징어 땅콩?
먹어봤는데 제 입맛에 안 맞아요.
한번 오늘 한번 도전해볼까요?
야!
입맛이, 입맛이 변했을 수도 있어요.
야시리지!
왜냐면 유리가 요즘에 김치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예전에는 김치 매워서 잘 못 먹었는데 요즘 김치 너무 잘 먹잖아요. 맛있다고.
자, 껍데기는 너무 맛있지 않아? 아빠 어릴 때 이 껍데기는 엄청 좋아했는데.
한 입에 넣어야 제맛이 나요.
음.
난 그래서 껍데기만 먹.
아빠 어릴 때 이 껍데기 엄청 좋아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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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릴 때는 다 그런가 봐.
아빠는, 아빠는 이 껍데기를 이렇게 먹고, 응?
음.
그런 거 알려주면 안 돼요.
아, 땅콩이지?
<laughs> 땅콩 나중에 먹어요.
응? 땅콩을 그냥 빨아 먹었어.
<laughs> 맛있네요.
진짜 아빠 빨아 먹었어.
맛있는 게 아니라 더러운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laughs>
빨아 먹으면 맛있어요.
자,
아, 먹어요.
먹어야 돼요.
응?
<laughs>
그래서 엄마한테 혼난 적 있어?
없어.
아, 그냥 이거 다 먹을 거 없으니까. 음.
어때요? 맛있죠?
음. 빵점 줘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맛있게 먹어놓고 빵 좀 주면 어떡해요?
아, 그러면 칠 점 주겠습니다.
칠 점이요?
네.
그러면 프링글스가 더 맛있어요? 오징어 땅콩이 더 맛있어요? 얘요? 그럼 얘도 칠 점인데?
아, 아니, 잡아요, 줘봐요. 음. 음. <laughs>
<laughs> 그만이야.
그러면 오징어, 오징어 땅콩은 몇 점이요? 몇 점이요?
칠 점!
음. 채율, 우리가 지금 이제 편의점 만들 거잖아.
응.
슈퍼마켓을 만들 건데 슈퍼마켓 이름이 황금마차야.
응.
황금마차.
황금마차가 뭐야? 코카 쓰는 돼지. 코, 카, 이.
코카 이거 뭐지?
코카스.
코카스가 뭐야?
가격이 코카인 댄스 몰라요?
모르는데. 한번 보여줘봐. 뭔데?
아빠는 늙어서 아무것도 모르네.
자, 우리 이제 그러면 이 과자들을 가지고 오월 황금마차를 만들 거예요.
네. 근데 더 없어요?
예, 과자 지금 일 차적으로 준비한 건 여기까지예요.
응.
근데
응.
황금마차에는 이렇게 과자도 팔고 이제 아이스크림도 팔고 그리고 이것도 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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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야? 황금마차, 황금마차 더
자, 우리 이거 해봤죠?
우리 해봤는데요.
자,
이 빨간 게 손잡이입니다. 알겠죠?
빨간 게 손잡이고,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얘는 매직 파이어. 뭔지 알아요?
파이어!
응? 이거 나 이거 봤어.
어, 얘를 우리가 모닥불 해줄 때 얘를 뜯지 않고 그대로 얘를 불 위에 올리면 불 색깔이 어떻게 됐지?
응. 알록달록.
맞아, 알록달록하게 됩니다. 요것도 우리가 준비했고요. 자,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뭔지 아세요?
어, 초 아닙니까?
초처럼 생겼다, 그지?
얘는 그냥 위험한 거 아닙니까?
위험하지 않아요. 이렇게 멀리 띄워놓고 요게 불을 붙이면 따라하세요.
불을 붙인다. 저거까지 따라해야 됩니까?
네, 이렇게 분수놀이 할 수 있는 거, 요것도 우리가 오월 이름 뭐라고요? 오월 황금 마차.
오월 황금 마차.
맞아요. 오월 황금 마차.
근데 왜, 왜 오월 황금 마차로 이름을 집었어?
자, 오늘 그래서 우리가 오월 황금마차에 판매할 과자,
과자!
그리고 뭐, 그쵸, 불꽃놀이 세트.
장난감? 이 불꽃놀이 세트는 그냥
네, 요거 준비했고, 우리 아직 준비하지 못한, 어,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또 나중에 또 준비해가지고 우리
제가 탱글, 내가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한가득 사오겠습니다.
아빠가 살 건데.
아, 내가 살 거야. 탱글탱글 감귤.
아, 예.
우리가 요즘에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이름입니다. 생귤탱귤.
네.
감귤 아이스크림.
그러면 우리가 빨리 준비해서 오월 황금마차를 유리랑 같이 우리가 준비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Coming soon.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얘기할까? 우리
기다려 주세요.
기다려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